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저와 함께 분석해볼 종목 삼성제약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욱더 양질의 영상 하는데 큰 도움 되니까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성제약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를 줬는데요. 자, 무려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줬다는 말이죠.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다시 시간에서 지금 상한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간의 상한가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사십사만 주로 막았어요. 내일 어마어마한 시세 한번 줄 수 있겠죠. 자, 삼성제약 지금 굉장히 많은 시세 주고 있는데 너무나 좋아요. 지금 특히나 밑바닥에서, 이런 밑바닥에서 지금 큰 시세 줬다는 게 진짜 굉장히 고무적인 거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히 좋습니다. 시간의 때도 이렇게 많이 올리기도 하고 이런 윗꼬리들 보시면은 순간적으로 팍 치고 올라가는 힘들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 자, 우리 삼성제약이 왜 올랐냐? 당연히 뉴스, 어, 뉴스 때문에 올랐고, 자, 차트적인 위치, 주, 주봉, 월봉까지 다 분석해 보면서 수급까지 보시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까? 어디서 사면 좋을까? 그런 것들 전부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뉴스부터 바로 보실게요. 자, 뉴스, 이런 뉴스가 떴어요. 자, 삼성제약의 지브이 일공공일이 췌장암 임상 삼 상 분석에서 대조군 대비 생존기간이 몇 퍼센트? 무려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올라갔다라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췌장암이 어떤 암입니까? 저희 친척 어르신 같은 경우도 지금 췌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 걸리면은 거의 치사율, 특히나 이제 말기 때, 말기 때 걸렸을 경우, 발견됐을 경우에는 거의 치사율 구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무서운 암이에요. 그래서 정말 조기 발견이 중요한 암 중에 하나인데 삼상에서 생존 기간을 오십일 퍼센트나 늘렸다는 거는 정말 의학이 계속 발전되고 있음을 저는 더욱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췌장암도 하나하나 정복되어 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 뉴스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실게요. 자, 삼성제약 쪽에서 자, 췌장암 삼 상 임상시험 최종 분석 논문이 영국 암저널에 실렸다는 거죠. 자, 이번 연구는 뭐 한두 달 걸친 게 아니라 거의 오 년 동안 국내 열여섯 개 병원에서 자, 백오십 명 정도 췌장암 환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임상시험이에요. 자, 젬시타빈하고 카페시타빈 그리고 지브이 일공공일을 병용 투여해가지고 유효성을 확인했거든요. 항암에 있어서는 특히나 전체 생존기간 오에스가 정말로 중요해요. 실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병용 투여된 시험군이 무려 십일 개월, 젬시타빈하고 카페시타빈이 투여된 대조군 같은 경우 칠 개월, 자, 무려 오십 퍼센트나 사 개월이나 더 증가했다는 거죠. 자, 기존 치료제 같은 경우 병용 투여하고 있는데 거기에 지브이 일공공일을 넣는 것 자체만으로 대조군 대비해가지고 오십일 퍼센트나 늘린 거는 정말 엄청나게 이례적인 결과라는 거예요. 자, 젠백스로부터 췌장암 치료제 지브이 일공공일 제조 공급 판매권을 확보한 삼성제약이 추가적으로 알츠하이머까지도 지금 국내 실시권 이전 받아가지고 지금 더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게 정말 삼성제약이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췌장암 관련된 뉴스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데 거기에 지금 알츠하이머 치료제까지 미국, 유럽에서 임상 이상, 국내 삼 상 준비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속보로 바로 뜰 거 아닙니까? 자, 특징주, 임상 삼 상 신청, 임상 삼 상 결과 나와, 유의미한 결과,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재료 모멘텀에 따라서 뉴스만 붙인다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위치가 고점일 경우 따라붙으면 힘든데 지금 어디다 굉장히 차트상 아래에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하고 수급 분석까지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차트의 저점에 위치했는데 어떤 위치냐? 자, 주봉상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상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얼마나 저점인지를 지금 굉장히 밑바닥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임상뉴스 띄우면서 췌장암 개발까지 더욱더 올라가고 심지어 플러스 해가지고 기술 이전까지 뉴스 터진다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일 남았다. 요 구간까지 남아있다라는 거죠. 월봉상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코로나 때 어마어마한 시세 한번 줬었죠? 그 바닥권까지 지금 와 있는데 여기서 지금 이러한 좋은 뉴스 터졌다는 거, 대략적으로 못해도 사, 네, 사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어마어마한 수치, 시장 상황만 받쳐준다면 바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주식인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건 뭐냐면요. 지금 삼성제약이 뭐죠? 증백이면 증백. 원래는 증거금 백 퍼센트일 종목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키움증권이 영풍제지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본인들이 손해봐서 조금만 올랐다 싶어버리면 전부 다 그냥 증백 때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수급이 많이 줄었던 게 굉장히 아쉽다. 하지만 이거조차도 나중에 시황이 좋아지고 증백 다 풀리면서 외인 수급들 들어오면서 지수가 상방으로 다시 한번 결정된다면 어마어마한 수급과 함께 상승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수급 한번 보시면 자, 개인, 외인, 기관 할 것 없이 모두 다 싸그리 다 긁어 모았습니다. 특히나 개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지금 세력이 지금 이틀간에 걸쳐서 계속 모았다는 거 보이시죠? 무려 지금 삼 일 정도 모은 수량만 하더라도 칠십만 주가 넘어갑니다. 거기에 기타 법인 이때다 싶어 던졌는데 이 물량도 그대로 받았고요. 그죠? 이런 물량들 싹 다 받아가지고 시간에서 올린다. 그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즉 고점보다 더 올려버리겠다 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정말 지켜보셔야 되는데 자, 너무나 좋으니까 네가 말했던 대로 췌장암에다가 알츠하이머까지 있어. 그럼 무조건 사면 돼? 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왜? 기본적으로 휩수가 많이 심합니다. 그리고 갭 띄워놓고 올라가긴 하는데 밀어버릴 때 화끈하게 밀어버려요. 지금 심지어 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 퍼센트 내리면 몇 퍼센트입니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거 지금 삼, 사 일 만에 때려 맞으면요, 미수 쓰면 계좌 깡통 나는 거고요. 또 한 번 올라가는 줄 알고 따라붙었다가 다시 밑으로 빼버리고, 올라가는 줄 알고 따라붙었다가 다시 밑으로 빼버리고, 이러면 몇 번 하다 보면 이미 주식시장에 퇴출되고 난 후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성제약 같은 경우 충분히 눌려주는 그런 자리, 그런 자리 오면 시세 주잖아요. 그런 자리 오면 또 시세 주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자리들 우리가 올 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며칠 지켜보다가 거래량 줄고 눌렸을 때 그런 자리에서 잡으면 바로 대금이 들어온 경우는 이렇게 시세 어마어마하게 준다는 거죠. 제가 삼성제약을 계속 봐왔기 때문에 그런 자리를 전부 다 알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삼성제약 주포의 움직임 흐름 전부 다 꿰뚫고 있습니다. 그런 자리들 싹 다 적어놨거든요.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